십일월 십삼일 케이비엘 울산 모비스와 서울 에스케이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울산 모비스는요, 이번 시즌 육 승 오 패, 시즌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연승의 흐름이 깨지면서 직전 전주 케이씨씨에게 패배를 한 울산 모비스인데요. 직전 경기 내용을 살펴보시면 상대의 돌파에 이은 실점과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에서 열세를 보여주면서 패배를 하였는데요. 특히 송교창 선수를 전혀 제어하지 못하면서 패배를 한 울산 모비스입니다. 선수들의 기록을 살펴보시면은요. 쇼롱 선수가 십사 득점에 구 리바운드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김국찬 선수도 삼 점 슛 네 개를 성공하면서 십사 득점 활약을 했지만 직전 경기에서 부상을 당하면서 시즌 아웃을 당한 모비스입니다. 상당히 뼈아프게 다가올 것으로 예상되는 김국찬 선수의 부상이고요. 또한 모비스는 쇼롱 선수는 여전히 잘해주고 있지만 칸트 선수는 좀처럼 밥값을 내주지 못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또한 직전 경기 함지훈 선수의 부진도 눈에 띄었습니다. 최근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함지훈 선수의 부진이 팀의 연승을 이어가지 못한 점으로 보였던 직전 경기. 당장 김국찬 선수의 부상으로 생긴 공백을 누가 채울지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 울산 모비스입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상대인 서울 에스케이는요, 팔 승 사 패로 이번 시즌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부산 케이티와의 치열한 접전 끝에 구십일 대 구십, 일 점 차 승리를 거둔 서울 에스케이였는데요. 잠잠하던 김선형 선수가 사 쿼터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주면서 역전승에 성공한 서울 에스케이였습니다. 계속해서 원정에서 삼 점 야투율의 열세를 보이면서 삼 점 슛에서 큰 열세를 보였지만 적극적인 돌파로 많은 자유투를 얻어내면서 승리를 한 서울 에스케이였습니다. 원희 선수가 삼십이 득점에 십 리바운드로 종횡무진 활약을 하였고요. 김선형 선수도 십오 득점을 기록하면서 제 몫을 다해주었습니다.
안영준 선수도 십삼 득점에 팔 리바운드로 잘해주었고 특히 케이티의 마지막 공격에서 허훈 선수에게 블로킹을 한 안영준 선수가 없었다면 아마 에스케이는 경기에서 패배를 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네요. 이번 시즌 원정에서 삼 점 슛 성공률이 너무나도 떨어지는 모습의 서울 에스케이인 만큼 삼 점 슛 기복을 줄여야만 원정에서 좀 더 좋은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서울 에스케이였습니다. 두 팀의 일 라운드 대결은요. 서울 에스케이가 팔십오, 팔십팔 대 팔십오로 홈에서 승리를 했는데요. 이 점 슛은 모비스가 더 좋은 성공률과 그리고 많이 넣었지만 삼 점 슛 성공률에서 에스케이가 크게 앞서면서 승리를 한 직전 경기였습니다. 홈에서는 훌륭한 삼 점 슛 성공률을 보여주는 에스케이가 장점을 잘 살린 일 라운드 경기였네요. 에스케이에서는 워니 선수가 이십삼 득점에 칠 리바운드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김선형 선수도 이십오 득점에 오 리바운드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 라운드에 출전하지 못했던 안영준 선수와 최준용 선수가 출전 가능한 만큼 이 부분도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플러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반면에 울산 모비스는요, 간트 선수가 이십삼 득점에 팔 리바운드, 장재석 선수가 십팔 득점에 사 리바운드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김국찬 선수도 십일 득점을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활약을 보여준 만큼 이번 경기 출전하지 못하는 점이 뼈아픈 모비스입니다. 하지만 일 라운드 에스케이와의 맞대결에서 단 육 득점만 기록한 숀롱 선수의 폼이 최근 상당히 좋은 점은 모비스에게 플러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번 시즌 두 팀 대부분의 지표에서 비슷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지만요. 필드골 성공률에서는 모비스가 약 우위를 차지했고요. 자유투 성공률에서는 서울 에스케이가 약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모비스는 유독 홈에서 좋지 않은 야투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점과 서울 에스케이 역시 원정에서 좋지 않은 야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모비스 입장에선 김국찬 선수가 결장하는 만큼 득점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안영준 선수와 최준용 선수가 복귀한 만큼 직전 일 라운드보다는 어려운 공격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서울 에스케이 역시 안영준 선수와 최준용 선수가 복귀했지만 여전히 기복에서는 여전히 기복을 보이고 일 라운드 홈에서 보여줬던 높은 삼 점 성공률을 이번 모비스 원정에서는 기대하기 어려워 보이는 내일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요, 두 팀 많은 득점이 발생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매치업이라고 예상되는 만큼 두 팀의 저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